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어젯밤 양양에선 창고에서 난 불이 산으로 번져 주민들이 한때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밤샘 진화 작업으로 6시간 만에 불은 껐지만 6.5ha의 산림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동해안 전역에는 대형 산불 위험 예보가 내려져 계속 주의가 필요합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깜깜한 어둠에 잠긴 야산에 시뻘건 불길이 활활 타오릅니다. 강한 바람을 타고 삽시간에 번지는 불길을 막아보려 진화대원들은 쉬지 않고 물을 뿌립니다. 어젯밤 10시 17분쯤 양양군 양양읍 사천리에서 불이 났습니다. 창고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 불은 곧장 바람을 타고 산으로 번졌습니다. 건조 경보 속에 헬기도 뜰 수 없는 한밤중에 불이 난 데다 춥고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히 산자락에 민가와 펜션들이 있어 중형 재난에 해당하는 대응 2단계가 내려졌고 1000여 명의 인력과 차량 70여 대 등이 동원돼 불길에 맞섰습니다.
밑에 있는 진화대원과 지금 저희는 밑에서 아래로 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불을 감싸가지고 잡으려고 하는 계획입니다. 안 그래도 밑에 민가가 있기 때문에 민가 쪽으로 안 번지게끔 지금 저희가 최대한 속도를 내고 있는데.
인근 40여 가구 주민 80여 명도 맨몸으로 대피해 뜬 눈으로 진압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지금 이제 늦은 시각인데 주민들이 불 때문에.
예. 그렇죠. 다들 걱정돼갖고 좀 다들 뭐 잠도 못 이루고 좀 나와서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다행히 큰 불길은 새벽 2시쯤 잡혔고 불이 시작되고 6시간 만인 새벽 4시 15분쯤 완전 진화됐습니다. 날이 밝은 뒤에도 강풍을 타고 불씨가 되살아날 것에 대비해 산림당국은 진화 헬기와 인력을 배치해 잔불 정리와 뒷불 감시를 이어갔습니다. 주택과 창고, 차고 등 6동이 타고 산림 6.5헥타르가 피해를 본 것으로 잠정 집계되고 있는 가운데 원인 규명도 시작됐습니다. 산불 진화 작업이 완료되면서 처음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창고 건물에서는 경찰과 소방의 합동 감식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닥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랑이 우박 떨어진대요. 소리가 따다다닥 소리가 나니까. 그래서 무슨 우박이야 하고 창문을 딱 열으니까 불이 붙어갖고 바람이 많으니까 저쪽으로 바람이 절로 불었거든요. 근데 확 올라가더라고요.
영동 지역에는 여전히 건조특보와 강풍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산림청 국립산림과학원은 내일까지 영동 지역은 양간지풍의 영향으로 거센 바람이 예상된다며 동해와 삼척에 대형 산불 위험 경보를, 고성, 속초, 양양, 강릉 등에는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